예, 아니, 우선 먼저 이틀 동안 많은 반성과 각성을 했는데 이준석 대표님 부모님에 대한 발언이 적절치 않아서 진심으로 사과를 한 번 더 드립니다. 예.
비대위 오늘 거론하신 취지는?
저는 당에서 결정할 일이고 저희들이 거기까지 뭐 권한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거는 당에서 이제 필요에 따라서 무엇이든지 계획을 할 수 있다. 덜도 아니고 더도 아니고 입니다.
그럼 말씀 취지가 김기현 대표가 대표직까지 좀 내려놔야 된다는 취지로 말씀을 하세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꾸 사람 이름을 <laughs> 거명하지 말고 필요하다면 그런 걸 할 수도 있고 뭐 또 그냥 선거 정상적으로 운영하는 거 필요하다면 그건 우리 권한 밖입니다, 여러분.
만약 혁신위가 조기 해산한다면 사실상 빈손으로 마무리하는 거 아니냐.
오늘 회의를 해봐야 합니다. 그것은 제 마음대로 결정하는 게 아니고 우리 혁신위원들이 젊고 의욕이 있고 좀 피로감을 느낀 건 사실이에요. 지금까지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리고 다 능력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거를 좀 조금 이렇게 천천히 시간을 주자, 시간을 주자 이랬지만 우리의 근본은 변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 위원장님 오늘 중진 불출마 공식 건의 회의하시잖아요.
네?
중진 불출마 공식 건의를 회의를 하시잖아요. 오늘 올라가서.
무슨,
희생 권고안에 대해서 오늘
희생, 네, 희생검.
희생.
회의를 하시는
네네.
죄송합니다. 빨리, 빨리 못 알아들어서.
그리고 오늘 라디오에서 플러스 알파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물론 회의를 해봐야 알겠지만.
예. 네. 회의에 따라서 우리 권고안을 오늘 논의를 할 건데 회의의 내용에 뭐가 또 더 나올지 모르겠다.
네네.
그런 뜻입니다. 너무 거기에.
안 받아들일 수 없게끔 하시겠다는 게
그거는 국민이 뒤에 있습니다. 국민들이 변화를 원합니다. 국민들이 변화를 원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시간 문제입니다. 언제 변하느냐 그 문제지 뭐 너무 성급할 건 없고 그냥 저희들이 내놓은 안은 우리를 지지하는 국민이 있고 혁신위원들도 그동안 고생 많이 했고 참 고마워요.
혁신이 가장 아쉬웠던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쉬웠던 <laughs> 점은 좀 추측 보도, 뭐 우리가 하지 않는 내용들이 나오는 게 좀 힘들었고 또 비판도 이제 받아야 될 비판도 있었지만 마땅히 받지 말아야 될 비판도 좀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저로서는 상처를 받았는데 제가 절대 상처를 남한테 줘서는 안 돼요. 그게 제가 지킨 하나의 윤리인데 제가 이제 좀 그 선을 넘어서 이틀 동안 조용히 제가 각성하고 반성하고 오늘 나왔습니다.
성과가 없다는 지적엔 동의하세요?
위원장님.
성과가 왜 없어요? 벌써 많았고 앞으로도 계속 성과 있을 거고 뭐 그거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런 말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지도부의 아쉬운 점은 없으세요?
위원장님, 지금 현 지도부로는 총선을 치르기 어렵다는 거에 좀 공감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한동훈 장관도 언급을 하셨는데 좀 어떤 역할을
이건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위원장님, 그 험지 출마나 불출마 기준도 오늘 마련하실지. 한동훈 장관에게 메시지 보냈다고 하신 거 그거 어떤 취지로 보내신 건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인사합니다. 인사.
뭐 비대위원장이나 뭐 특별한 직책 거론하시거나 뭐.
서로 인사 주고받은 것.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비대위나 선대위까지 언급을 해주셔가지고 현 지도부로는 총선을 좀 치르기 어렵다고 보시는 건가 해가지고.
아이고. 오늘 우리가 회의를 하고 그 회의에 좋은 혁신안이 나오고 그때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